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이 번입니다.
시작해 주세요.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미래반 친구들, 재미있게 놀이하고 있나요? 우리 미래반 친구들이 어디서 놀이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보러 갈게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조작 영역에 있었네. 어, 음이야, 은희야. 어떤 거 보고 있었어요? 우와, 은희가 왼손으로 멋진 도형을 들어주었네. 은희야, 이 친구 이름이 무엇이에요? 심각형. 오, 이 친구 이름은 삼각형. 따라 해볼까요? 삼각형. 그렇지. 우리 은희가 왼손으로 삼각형을 잡았는데요. 이 반대쪽도 오른손으로 같이 잡아볼까요? 그렇지. 좋아. 어, 금이야. 금이는 어떤 거 보고 있었어요? 오, 마름모 모양 보고 있었어요? 와, 우리 금이 어려운 도형 이름도 잘 알고 있네. 어, 은희야. 어, 천천히 이야기해줘도 돼요. 놀이하고 싶어요? 어떤 놀이 하고 싶어요? 응, 은희가 한번 가서 가지고 와볼래? 좋아요. 어, 은희야, 어떤 거 가지고 왔어요? 어. 아, 우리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표지판을 가지고 왔네? 놀이하고 싶어요? 표지판으로? 그러면 이 표지판으로 어떻게 놀이할 수 있을까? 퀴즈? 친구들에게 퀴즈 내줄 거예요? 와, 좋아. 얘들아, 우리 은희가 친구들에게 퀴즈를 내줄 거예요. 퀴즈 맞추고 싶은 친구들 있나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풀어보자. 어, 은희야. 슈, 슈. 우와, 우리 친구들 보았나요? 너무 빨라서 선생님은 못 보았어요. 한 번 더 보여줄래? 슈. 우와, 어떤 표지판이었어요? 응, 서유라. 정지, 정지 표지판이었어요? 또? 어, 경빈아. 신호등, 횡단보도 표지판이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진짜 슉슉 지나갔는데 잘 보았네?
어, 금이야. 우리 표지판이 노란색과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잘 보이나요? 잘 보여요. 음, 은희야. 밖에? 밖에 나가 놀아요? 밖에 나가서 놀이하고 싶어요? 네. 친구? 친구들이랑 따라 해볼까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그렇구나. 그러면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사랑하는 미래반, 사랑하는 선생님. 오늘 은희가 친구들이랑 밖에 나가서 표지판 가지고 놀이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해 주었는데 갈 친구들 있나요? 우와, 우리 미래반 친구들이 손을 모두 다 번쩍 들어주었네. 그러면 친구들 가서 외투 입고 문 앞에 한 줄 기차 설게요. 네. 실무원님, 저희 은희 착용하는 무릎 보호대 준비해주세요. 네, 그리고 무릎 보호대랑 외투랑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금이야. 금이는요, 눈이 부시니까 차양이 있는 모자를 쓰고요. 그렇지. 그리고 우리 금이가 넓게 볼 수 있는 프리즘 안경을 쓰고 나갈까요? 좋아요. 우리 은희랑 금이도 한 줄 기차 서봅시다. 사랑하는 미래반, 사랑하는 선생님. 우와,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바깥놀이를 가려고 한 줄 기차를 길게 섰네. 자, 얘들아, 우리 그러면 바깥놀이 출발하는 노래 불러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미래반이 모두 모여서 표지판 바깥놀이 출발할까요? 다들 좋아요 라고 엄청 크게 이야기해 주었네. 얘들아, 우리 바깥놀이 가기 전에는 지켜야 할 규칙, 규칙이 있어요. 우리 어떤 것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첫 번째, 어, 무찬아. 오, 조심조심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이 막 뛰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져요. 다쳐요. 그렇지. 친구들이 넘어지고 다치면 선생님이 너무 속상해요. 그러니까 조심조심 걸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친구랑, 친구랑 같이 다니면 좋겠죠? 혼자 가면요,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선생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재미있게 놉시다. 네. 김 선생님 아이들 데리고 먼저 밖에 나가 계시면 제가 금이 밝은 거 적응하고 같이 나갈게요. 네. 자, 금이야, 선생님이랑 같이 나가보자. 조금씩 조금씩 밖으로 나가볼까요? 어, 모자를 썼는데 눈부셔요? 아, 지금은 괜찮아요? 그러면 조금 더 밝은 곳으로 가볼까요? 지금도 괜찮아요? 우와, 그러면 우리 금이 오늘은 신나게 친구들이랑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요. 만약에 눈이 부셔서 힘들면 선생님 하고 불러주면 선생님이 금이 도와주러 올게요. 네. 실무원님, 우리 은희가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서 네, 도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바깥놀이 하러 나왔어요. 어, 어, 경빈아. 저기 있어요? 뭐가? 아, 표지판! 우리가 교실에서 본 표지판이 저기 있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가방에 우리 친구들이 만든 표지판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 이 표지판으로 어떻게 놀이할 수 있을까? 응. 어, 서유라. 같아요? 뭐가? 아, 우리 친구들이 만든 표지판이랑 저쪽에 붙어있는 표지판이랑 같아요. 우리 이 공간은 우리 친구들이 횡단보도 건너기를 연습할 수 있도록 유치원에 마련된 공간이에요. 음. 아, 친구들 다 와본 경험이 있나요? 그래, 우리 지난 시간에 연습해 보았지요? 오늘은 여기서 어떻게 놀이하지? 음, 금이야. 붙여요? 어떤 거를? 우리가 만든 표지판이랑 같은 표지판을 붙여볼까요? 우와, 좋은 생각이다. 음. 와, 그러면 선생님들이 친구들이 만들어 온 표지판을 나누어 줄게요. 우리 유치원에서 보고 바깥놀이 장소에서 친구들이 만든 표지판이랑 붙어있는 표지판이랑 같은 곳을 찾아가는 거예요. 어때요? 좋아요? 와, 그러면 준비 시작!
우와, 여기에는 횡단보도 표지판이 있고, 음, 금이야, 선생님 손을 잡고, 선-, 금이가 정지 표지판을 찾았네. 음, 금이야, 좁지 않게 넓게 다 보이나요? 잘 보여요. 음, 금이야, 가까이서 한번 볼래? 오, 가까이서도 잘 보이고요. 멀리서도 잘 보여요? 그러면 금이가 붙여보자. 선생님이 붙일 수 있도록 스티커를 조금 뜯어줄게. 그렇지. 와, 정지. 어, 다음 것도 해볼까요? 좋아요. 어, 은희야, 무슨 일이에요? 어, 우리 은희 넘어졌어요? 어, 괜찮아. 일어서 볼까? 은희 괜찮아요? 어, 무릎 보호대를 차서 다친 곳은 없네요. 은희야, 넘어질 수도 있어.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면 돼요. 어, 무찬아. 아, 무찬이가 은희 도와주려고 왔어요? 정말? 우와, 우리 무찬이 정말 착하다. 어, 우와, 무찬이가 은희 손을 잡고 벌떡 일어섰네. 무찬아, 도와줘서 고마워. 우와, 우리 친구들이 정말 재미있게 활동하고 있네요. 또 보자. 또 이제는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음, 경빈아. 횡단보도 건너기? 우리 표지판을 보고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해볼까요? 좋아. 그러면 여기 횡단보도에서 할 수 있는 행동은요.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보자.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요? 음, 금이야. 건너요? 초록불에? 초록불? 그렇지. 초록불에 건너볼까요? 우와, 우리 금이가 의욕적으로 손을 번쩍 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러면 김 선생님께서 모델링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열심히 걷고 차가 오는지 보고 도착! 우리 친구들도 해볼까요? 우와, 좋아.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하신 것대로 따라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친구들 자유롭게 씩씩하게 걸어주는 친구들도 있었네요.
어, 은희야. 은희 친구들이랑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그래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해요. 어, 경빈아. 어, 경빈이 빨리 와! 라고 해주었네. 음. 아, 은희가 천천히 와서 걱정되었어요? 그런데 경빈아, 은희는 은희만의 속도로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손 잡아줄래요? 그래, 그러면 경빈이가 은희 손을 잡고 천천히 걸어보는 거예요? 우와, 둘이서 같이 횡단보도를 건너니까 더 안전해 보여요. 우와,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 했나요? 어, 다들 많이 많이 걸어보았어요? 좋아. 사랑하는 미래반, 사랑하는 선생님. 얘들아, 오늘 선생님이랑 표지판을 가지고 밖에 나와서 표지판도 붙여보고 친구들이 또 활동도 해보았어요. 오늘 활동 어땠는지 선생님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응, 무찬아. 신기했어요? 무찬이는 어떤 게 신기했어요? 아, 무찬이가 만든 표지판이랑 밖에 있는 표지판이랑 똑같아서 신기했구나. 응, 금이야. 재밌었어요? 우와, 우리 금이는 친구들이랑 활동해서 재미있었구나. 응, 은희. 아, 행복해요? 우리 은희는 행복한 감정을 느꼈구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의욕적으로 활동해주고 열심히 친구들이랑 도와주면서 활동해서 선생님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는 어떤 활동을 해볼까요? 어, 또 게임 할까요? 교실에 들어가서? 좋아요. 그러면 한 줄기차 다시 만들어서 교실에 들어가서 손 씻고 계속 놀이합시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